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? Fetchit 개발 회사 VauDium의 대표 하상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Fetchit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Fetchit이 되게 간단하고 쉬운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최근에 사무실을 좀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중고 물품들을 많이 팔고 있는데 당근이나 중고나라, 번개장터, 알라딘 뭐 이런저런 곳에서 팔고 있어요. 알라딘에서 책을 몇백 권 팔았고요. 중고나라에서 게임기랑 그리고 자전거를 팔았습니다. 어쨌든 Fetchit을 한번 열어보죠. 자, Fetchit을 열면은 처음에 Fetchit은 가이드를 가지고 endeavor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서비스예요. 그래서 가이드를 만들고 수집하고 발전시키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서비스인 거죠. 그러면은 가이드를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? 가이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자, 우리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사회 탭으로 가서 다른 사람들이 이미 만들어 놓고 등록해 놓은 가이드들을 수집하는 거예요. 자, 방금 전에 가이드를 하나 수집을 했죠. 그 다음에 이 가이드 수집한 걸 메모로 가서 보면은 카푸치노가 수집되어 있어요. 자, 우리는 가이드를 가지고 endeavor를 만드는 서비스라고 했죠. Endeavor에 가서 새 메모를 만들면 카푸치노가 있고 endeavor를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은 필요한 도구는 에스프레소 머신과 steam wand, 큰 잔이 있고, 그리고 사용하는 커피는 에스프레소. 만드는 방법부터 중요하죠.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합니다. 보통 한 샷 또는 두 샷을 사용합니다. 됐고요. Steam wand를 사용해 차가운 우유를 스팀해서 거품을 만듭니다. 이때 우유의 온도는 약 65도가 적당하며 거품이 촘촘하게 올라오도록 합니다. 됐고요. 추출된 에스프레소 위에 스팀 밀크를 붓습니다. 거품이 약 3분의 1을 차지하도록 합니다. 됐고요. 우유 거품을 두툼하게 올려 마무리합니다. 원한다면 코코아 파우더나 시나몬을 위에 살짝 뿌려 장식할 수 있습니다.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돼요. 쉽죠?